제가 드디어 아까 점, 저녁 때 예, 군산짬뽕 사- 그 조합장님이 전화해서 뭐 이게 뭐 밀가루가 아니라 보리로 만들어 갖고 소화도 잘 되고 뭐 당뇨 환자나 간 이식한 사람한테 좋다고 하도 그분이 구랄치셔갖고 제가 한번 끓여 먹어봤어요. 음, 옆에는 뭐냐, 시커먼 거, 오른- 왼쪽 밑에 옆에 시커먼 거는 김입니다. 제가 항상 저는 식사 때마다 김을. 그리고 위 위에는 뭐냐, 에, 한 열흘 전쯤인가 예, 목소리가 아리따운 여인이, 여인 독자께서 음, 저 사는데 앞에다가 동치미 놔두고 왔는데, 이게 동치미 무, 김치 대신에 동치미 무고, 이게 짬뽕라면이에요. 여기 첨가된 것은 계란 하나밖에 없습니다. 계란. 음. 근데 먹었는데, 먹어봤는데 짜질 않더라고요. 음, 짜진 않아. 짜면은 벌써 제가 물을 계속 들이켜야 되는데 짜진 않고, 보리라, 보리쌀로 만들어서 그런지 좀 다르네요. 그 다음에 제가 요새 뭐 옛날에는 라면 좋아했었는데 연식이 되다 보니까, 뉴스 끝났습니다. 예, 뉴스는 끝났어요, 이미. 예, 연식이 되다 보니까 <laughs> 제가 그 라면을 먹으면 속이 거북해서 못 견뎌서 요새는 거의 라면을 안 먹었어요. 여기 이사 와서 딱 한 번 라면 먹고 그날 막 배가 안 좋아서 오늘 두 번째로 라면 그, 그 있잖아요. 물 끓이는데 이렇게 라면 포트 만 원짜리 거기서 해갖고 떫지, 떨, 떨지 않아요. 약간 매콤한데, 예, 그렇다고 뭐 신라면이나 삼양라면처럼 먹고 나면 속 더부룩하고, 예, 그렇지 않던데. 예, 계란 하나 딱 풀어갖고 했어요. <laughs> 예. 매운 걸 못 먹고세요? 이, 그렇게 맵지는 않더라고요. 왜냐면 매우면 제가 콧등에 막 땀이 날 텐데.